먼저 우리 남경기노회 목사님 장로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은 총회장을 생각을 못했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총회 날 아침까지도 사실은 생각 못했습니다. 가능한 한 후배 목사들에게 또 두 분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 있잖아요. 그분에게 꼭 하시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그리고 또 내가 이미 아시겠지만 3년 전에 우리 한기승 목사님이 문자를 보냈죠. 3년 후에 내가 목사님 돕겠다고. 그랬기 때문에 총회 전날까지만 하더라도 여러 군데 전화 받는데 사실 나 결정 안 한다고 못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총회 날 둘째 날 제가 결정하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내가 우리 한기승 목사님 볼 때 당신이야말로 용장이고 덕장이고 지장이다 생각을 했는데 목사님이 못 나오실 것 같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렇다면 빨리 목사님이 선보를 해야 되냐 되지 않느냐. 그래서 사실 총회 둘째 날 결정하게 되었고요. 또 이제 어떻게 앞으로 해나가야 될 것인가 생각할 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총신대학원 와가지고 조금 많이 어려웠습니다. 내가 이 학교를 다녀야 될지, 그리고 목사 안수를 받고 나서 내가 앞으로 목회자가 사역을 계속 해야 될지. 원래 저는 총신대학원 갈 때만 하더라도 목회자라고 하기보다는 대학교에, 지방에 있는 대학교든 서울에 있는 대학교든 내비게이터, 파라처치 그걸 섬기려고 했던 겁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다녔던 학교에 전남대, 조선대에 그 다음에 광주교육대학원에 세 개 대학을 섬기는 오탁 형제가 계십니다. 그분에게 제가 참 감동을 받고, 그래서 내가 나중에 직장생활 하면서 그런 식으로 내가 섬겨야 되겠다. 대학생들을, 후배들을 그런 식으로 섬겨야 되겠다고 하고 사실 총신대학원을 갔고, 가서 이제 이렇게 목회자가 됐기 때문에 늘 우리 교단이 그리고 한국 교회의 장자교단이라고 하는데 샘플이 돼야 되지 않겠냐. 거룩한 영향력을 미쳐야 되지 않겠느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로버트 머리 맥체인 목사님이 강단에 걸어서 올라가게 되면 성도님들이 그분의 인격 때문에 아무런 말씀을 안 하셔도 강단에 걸어 올라가게 되면 뒤에 교인들이 눈물을 흘린다고 하더라고요. 감격, 은혜스러운 인격 때문에. 그래서 늘 부족하지만 그런 어떤 목회자가 돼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지금부터 15년 전에 처음으로 총회를 나가게 됐죠. 처음에 총회 나간 것은 우리 박정아 장로님 때문에 나가게 됐습니다. 제가 강사 때 대전에 대전전문대, 해천여고, 해성여고, 동강여중, 동강실업에 교목요원으로 내려갔습니다.
강사 때 내려가서 목사 안수하고 거기에 교목을 하기로 하고 정일훈 교수님의 추천으로 이경원 목사님 교회로 먼저 갔습니다. 그러나 1년을 해보니까 내가 교목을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빨리 안주하겠다. 그래서 나는 십자가를 지고 선교사로 가든지 정말 그런 어떤 모진 고통 속에 목회를 하고 싶었는데 이건 직장식이 되는 게 아니나 싶어가지고 그냥 1년 만에 그만두고 서울로 올라와서 서울양문교회 부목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막상 어디 청빙 받아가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뿌리가 없잖아요. 뿌리가. 신학교 동문도 없고 또 뭐 우리 믿는 집안 배경이 아니기 때문에 누가 나를 멘토해 줄 분은 사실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척을 하게 되었고, 개척하면서 저는 전국으로 어떤 지역이든지 우리 신학대학원생들을 나는 보편적으로 우리 교회 부교역자로 세워야 되겠다 했습니다. 한쪽 지역으로 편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목사로서 전국에 있는 우리 출신들을 우리 교회에서, 그래서 우리 교회는 그동안 영남, 호남, 충청도, 경기도, 강원도 교역자들이 다 안배되다시피 해서 해왔었습니다. 지금도 생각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부총장이 되고 총장이 되면 정말 탕평책을 쓰고 무엇보다도 거룩한 영향력을 미쳐야 되겠다. 목사로서 거룩한 영향력을 미치고 돈보다는 공의를, 명예보다는 헌신과 십자가를, 비도덕적인 양심보다는 도덕적인 양심으로 한국교회에 샘플이 되는, 부족하지만 그래도 후배들에게 샘플이 되는 목사가 되어야 되겠다. 정치하는 사람들, 우리 목사들을 얼마나 폄훼하고 말을 하는지, 제자가 서울 양문교회 제가 청년부를 맡아 제가 대학부를 맡았을 때 서울대 법대 나오고 지금은 큰 로펌의 대표로 있습니다. 어느 날 저에게 얘기를 해요. 목사님, 우리 판검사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뒤에다가 우리 목사 직분 뒤에다가 사이끼를 붙이고 장로 직분 뒤에다가 사이끼를 붙인대요. 법정에서. 제자에게 그 얘기를 들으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던지. 그래서 조용히 3년 동안 목회하면 3년 반 남았는데 조용히 목회하고 엑츠나 캐나다 총신대학원에 강의하고 방송하면 되는데, 사실 가끔 뒤에 우리 집사람이십니다마는 제가 총회장, 부총회장 나가면 집 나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체 어떤 흐름 속에서 회사를 다니는 조카들이 자기 이모를 설득해서 하나님의 뜻이면 이모부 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 또 집사람이 10남매 중 막내딸인데 처남 5에 처형 4명 있습니다. 다 장로님 권사님들입니다. 또 사실은 회사의 사장의 은사들이고, 지금 6대째 믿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우리 목사님은 명예를 추구하신 분이 아니시니까 하나님 뜻이면 십자가를 지고 섬겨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집사람을 설득을 해서 집사람이 묵인성, 무과성 허용으로 <laughs> 출발했대요. 우리 장로님들이 계십니다만 여기 우리 선임장로님 계십니다. 우리 선임장로님이 목사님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목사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 뜻이면 목사님 하십시다. 목사님이야 저쪽 교회가 있어서 저 팔면 빚도 좀 갚고 편안하게 목회하시는데 또 우리 장로님들이 재력가인 장로님도 안 계시고 하니까 쉽게 말씀을 못 드렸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하시면 눈치 못할 일 없으니까 목사하십시다. 그래서 목사님 당회를 열어주시면 장로님들에게 저녁에 다 얘기하시겠답니다. 그렇게 해서 그 다음날 당회를 열었는데요. 미리 우리 선장로님이 다 얘기하셔가지고 10명의 장로님들이 전체 다 결의로 100% 만장일치로 사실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부총회장으로 출마를 하고 준비하면서 이런 해나가는 과정 가운데도 좀 아름다운 모습이어야 될 텐데 생각을 하고 조심조심 한 걸음 한 걸음씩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한기선 목사님, 저는 잘 몰랐어요. 그러나 3년 전에 잠깐 만난 적이 있어서 나왔으면 좋겠다. 또 내가 나중에 부총회장, 총회장이 되더라도 좀 돌아봤으면, 내가 돌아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남경기 노회 여러분, 우리 노회가, 우리 가정은 모델하우스 가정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 우리 노회도 모델하우스 노회가 되었고, 저도 앞으로 부총회장, 총회장을 하면서 정말 우리 총회 모든 분들에게, 선후배 목사님들에게 귀감이 되고 또 거룩한 영향력을 미치고 겸허하게, 그리고 모두가 다 좋아하는 총회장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노회 목사님들, 장로님들 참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언론, 우리 기자, 또 우리 목사님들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미력하지만 해나갈 때 완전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의 기대감에 미치는 좋은 목자로 또 좋은 당선이 되면 부총회장, 총회장으로 섬기겠습니다. 그래서 섬기기 위한 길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회장님 말씀 일단 그.